여러분 안녕하세요. 핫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아주 거대한 던전에 빠져가지고 정신을 못 차리고 있는 그런 쓴이 한 명 데리고 왔어요. 봅시다. 제목: 남친의 증조 할머니를 포함 조카까지 더하면 총 5대가 화목한 집안. 뭐야? 여기 뭐야? 혹시 던전인가? 안 돼. 얼른 도망가자. 풀 악셀로 튀어야 해. 원제. 화목한 예랑이네 집안. 솔직히 짜증나요. 그냥 결론부터 먼저 말씀을 드리자면 저는 파혼을 생각 중인데요. 이런 제 생각이 정말 맞는지 여러분들이 보시고 냉정하게 판단해 주세요. 참고로 상견례가 아니고 결혼식이 코앞입니다. 그러니까 저희 남친 집안이 엄청나게 화목한데요. 저는요, 여기서 어마어마한 불편함을 느끼고 있습니다. 뭐 어쩌면은 제가 꼬여가지고 그런 걸 수도 있는데, 그런데도 계속 아 이건 아닌데 이건 아닌데 이런 경고가 들려와요. 여하튼 지금까지 여러 가지 많은 일들이 있었지만 그걸 하나하나 다 쓸 수는 없으니까 몇 가지만 간단히 추려보겠습니다. 첫 번째, 1년에 2번 온 가족이 참석하는 모임이 있어요. 끼리끼리 모이는 거 제외하고 전체 가족 모임만 2번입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리고 이때 제주도나 어디 멀리 여행을 가는데요. 여기에는 남친의 증조 할머니까지 포함된 거예요. 그러니까 남친 조카도 있거든요. 다 합치면 총 5대죠, 5대. 고조 할머니. 실로 어마어마한 대가족이고 제 남친이 같은 학년 막내긴 한데요. 여하튼 할머니 아직 살아계시고 연세가 100세 조금 넘은 걸로 알고 있어요. 정정하십니다. 하루는 남친이 티셔츠를 가져왔고 당시 기준으로 다음 주에 예정된 제주도 여행에 입으라고 하길래 이게 뭐야 하고 봤더니 그냥 흰 티예요. 그런데 앞부분에 큼지막하게 예비 손자 며느리 이렇게 돼 있고 뒤에는 곧 우리 가족 유후 이런 게 있길래 진짜 깜짝 놀래가지고 아니 이게 뭐야 하고 물었거든요. 그러자 싱긋이 웃더니 하는 말, 작년에 갔던 경주 여행 사진을 보여주면서 뭐긴 뭐야, 가족 행사지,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너무나 당연하게 또 자랑스럽게요. 나는 아직 간다는 말도 안 했는데 당연하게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 여하튼 남친이 보여준 그 사진들을 자세히 보니까요, 거기 찍혀있는 온 가족들 단 한 명의 예외도 없이 다들 흰 티에 까만 글씨로 맏며느리, 첫째 아들, 큰 사위 하트, 우리 집안 장녀 등등등 이런 식으로 다 쓰여 있고, 특히 임신을 하고 있던 며느리에겐 마치 그 차 뒤에 아이가 타고 있어요 이 문구처럼 뱃속에 꽁꽁이씨 가문 몇 대 손이 무럭무럭 자라고 있어요 이런 멘트가 적혀 있었습니다. 진짜예요.
게다가 워낙에 대가족이다 보니까 이렇게 다 같이 모일 때면 대형 버스를 따로 대절을 한다고 하고요. 증조 할머니의 경우 아직 정정하시긴 해도 그건 정신만 그런 거고 워낙에 고령이시니까 거동이 불편하세요. 그래서 평소 휠체어를 타고 계시는데요. 이거를 당신의 며느리들, 즉 저희 예비 시할머니, 왜 작은 시할머니들, 참고로 이분들도 다들 70, 80대 되세요. 이분들이 돌아가면서 보조를 하는 것 같았습니다. 그게 아니면 손자 며느리들, 즉 저희 예비 시어머니 학렬이죠. <laughs> 진짜 끔찍하네. 물론 아닐 수도 있겠죠. 허나 수십 장의 사진들을 보니까 전부 다 이 집안 며느리들이 휠체어를 잡고 있었습니다. 당신의 아들, 딸, 사위도 많이 있었는데 말이죠. 누군지 물어볼 필요도 없었어요. 왜? 티에 다 적혀 있으니까. 아들이나 딸, 사위는 단 한 번도 못 봤어요. 전부 다 뭐 큰 며느리, 뭐 작은 며느리, 손주 며느리, <laughs> 손주 며느리. 여하튼 이거 보고 너무 놀라서 말을 못하고 있던 저에게 남친은 자기야, 우리 증조 할머니가 맨날 그러시거든. 나는 이제 살 날이 진짜 얼마 남지 않았다. 자식이랑 후손들끼리 단합이 되고 단란한 모습이 보기 좋다. 또 위에 있는 형제 자매 모습이 참 보기 좋다. 이러셔가지고 막 등등등 뭐라 뭐라 하는데 결론은 뭐냐? 매 주말 보고 싶다며 당신의 후손들에게 연락을 하신대요. 그러면 시간 되는 사람들 몇몇이 모여서 찾아간다고 합니다. 그리고 저 역시 마찬가지. 너무 보고 싶다 하시며 자주 놀러 왔으면 좋겠다를 남친에게 전해드렸죠. 물론 즐겁고 행복한 활동 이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겠지만 솔직히 저는요 그렇게 느껴지지 않습니다. 혹시 이거 저 혼자만 이렇게 느껴지는 건가요? 아니죠. 아니라고 해줘요. 저 모임들 너무 불편하게 느껴지고 저도 일을 하는 사람인데 거기 가면 쉬는 게 아니라 일을 해야 되는 그런 거 맞잖아요. 그래도요 정말 혹시나 제가 잘 모르니까 그래서 여쭤보는 겁니다. 이렇게 대가족 모임 하시는 분들 어떤지 말씀 좀 해주세요. 정확히는 며느리분들의 생각이 궁금합니다. 두 번째, 얼마 전에 남친 집에 초대를 받았고 바로 이때 알게 된 건데요. 명절 차례 빼고 일반 제사가 1년에 최소 5번은 되는 것 같아요. 물론 정확히는 모릅니다. 말씀을 안 해주셔가지고. 그러니까 이건 최소입니다. 최소. 아니 뭐 한두 번 지내는 거야 저도 이해를 하겠는데, 그러니까 예비 시어머니가 저한테 그러시더라고요. 제사가 다른 집보다야 좀 많이 있는 편이지만 누구랄 거 없이 다 같이 일을 하기 때문에 너도 힘들진 않을 거다. 그러니까 꽁꽁이 너는 아무 걱정 안 해도 된다. 이렇게요.
예비시댁이 되게 먼 곳에 있거든요. 그래서 전에 딱 두 번 가봤는데 이번이 세 번째고요. 그때까지 제사 이야기 들은 적도 없고 저희 예랑이도 마찬가지 제사 이야기는 단 한 번도 안 하길래 그냥 그런가 보다 했는데, 아 물론 미리 알아보지 않은 제 탓도 있죠. 여하튼 뭐야 이거 혹시 종갓집 뭐 그런 거야? 하고 물어봤더니 그건 또 아니라고 하네요. 그냥 평범한 대가족일 뿐이야 이러는데, 아니 어디가 평범한데. 세 번째, 이 역시 제가 세 번째로 갔을 때 생긴 일인데요. 어머님이 드레스 한 벌과 한복을 꺼내서 보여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어머, 어머님 이게 뭐예요? 하고 여쭤봤더니 당신이 당신 시어머니께 물려받은 거라고 하는데 저는 그냥 그런가 보다 했죠. 뭐 추억팔이 하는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그 뒤에 나오는 말이 다른 며느리들은 다 이 드레스를 입고 결혼했다. 그러니까 꽁꽁이 너도 그렇게 알고 있어라. 헐. 저요. 처음엔 당연히 농담하는 건 줄 알았습니다. 그래서 저도 막 웃으면서 <laughs> 어머님 이걸 제가 어떻게 입어요? 이러니까 이거 형님들은 다 기분 좋게 입었다 이러시네요. 그리고 결혼식 사진들 꺼내는 거 그걸 보니까 진짜 이때 핏기랑 웃음기가 순식간에 다 사라졌습니다. 나름 리폼을 했다는데 엄청 오래된 거, 수십 년 된 거, 촌스러운 건 어쩔 수가 없는 거예요. 누렇고. 여하튼 이걸 보자마자 아니야, 이건 진짜 미친 짓이야 이런 생각이 들었고요. 얼른 말씀드렸죠. 저기 어머님, 저희들 드레스 벌써 골랐고 가봉도 했어요. 그래서 이건 안 돼요 라고 했는데 아무 소용이 없네요. 앞으로 내가 다른 부탁은 절대로 하지 않으마. 정말이다. 이건 너한테 하는 내 마지막 부탁이야. 그러니 그런 대신에 이건 네가 꼭 입고 결혼해야 된다. 그렇게 집으로 돌아오는 길 예랑이한테 당연히 물어봤죠. 저건 뭐냐고. 그런데 기억을 못하네요. 자기는 관심도 없었다고 합니다. 아니 형수들이 뭘 입었는지 내가 그걸 어떻게 알겠어. 당연히 기억이 안 나지. 그리고 본인도 엄마가 그걸 꺼내올 때 놀랐다고 하네요. 그래서 일단 알았다 하고 더는 말을 안 했는데 이게요, 지난주 주말에 있었던 일입니다. 안 그래도 티 사건이랑 제사 때문에 혼란스러웠는데 물론 또 자잘한 일도 많아요. 다 뺐어요. 그랬는데 이 드레스까지 겹치니까 지금 제가 생각이 너무 많아집니다. 일이 전혀 손에 잡히지 않고 며칠 내내 하루 종일 멍 때리고 있어요. 그래서 결국 이렇게 용기 내어 글 올려보는 거니까 여러분들 솔직한 의견 꼭 부탁드립니다. 읽어주셔서 감사드려요. 댓글 1번. 내 장담하는데 마지막이 아니라 시작입니다. 저 같으면 그 결혼 절대 안 해요. 님도 알고 있잖아요. 거기 들어가면 바로 말라 비틀어져 죽는다고.
대댓글. 아니, 저건 예비 시모의 마지막 부탁이 맞아요. 단 결혼 전에 하는 마지막 부탁일 뿐이지. 깔깔깔깔. 2번. 마지막 부탁이긴 할 거예요. 이 다음부터는 부탁이 아니라 명령일 테니까. 3번. 그냥 헬 게이트 오픈인데 마지막은 무슨 개뿔. 진짜 마지막은 죽기 전에 하는 유언뿐이야. 저 할줌마가 지금 어디서 약을 팔어? 4번. 아니 이런 미친, 이게 뭐야? 공포물이야? 깔깔깔깔깔. 2번. 티 맞추는 거, 제사, 드레스 전부 다 너무 소름 돋는데, 아니 쓴이 남친 집이 뭐 엄청난 금수저라도 돼요? 무슨 80년대 현대그룹 일가족도 아니고 말이야. 세상에 드레스를 물려 입다니 이게 진짜야? 정말 어처구니가 없네. 대댓글. 아무리 재벌 일가라 해도 드레스는 안 물려줄 거예요. 뭐 예전에 영국 왕실에서 그러는 걸 보긴 했는데 그래도 거긴 왕실이잖아. 그 자체가 이미 간지라고. 멋지잖아. 저 집안이 무슨 왕족 아니지 귀족이라도 되는 거야? 뭐야? 대댓글 2. 현대그룹 드레스 물려받아 결혼식 하더군요. 그런데 엄청 오래돼가지고 그런가 드레스가 누렇더라고. 재벌도 이럴진데 저건 아마 누더기겠지? 깔깔깔깔. 5번. 글을 쭉 읽어보니까 화목한 모습이 아니라 해외 영화에서 본 무슨 사이비 종교 집단 같아요. 뭐랄까 얼핏 멀리서 보면 되게 밝고 사랑이 넘쳐 보이는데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뭔가 그지 같고 괴이함이 드러나는 그런 거랄까? 드레스는 진짜 소름. 특히 다른 며느리들은 불만 없이 그걸 입고 결혼했다는 부분에서 진짜 사이비 종교 집단이 딱 생각났어요. 달달달달달. 대댓글. 나도 그 부분 읽자마자 바로 이 생각했는데 역시 사람 생각은 다 비슷비슷한 건가 봐요. 6번. 며느리들 갈아다 지들 화목함을 유지하고 있네. 휠체어를 건장한 남자들을 두고 며느리들이 왜 밀며 여자가 죽으라 낳은 애가 왜 지들 집안 몇 대손이야? 아니 지들이 뭐라고. 당연히 며느리네 자손이지. 며느리 아들. 저 정신나간 문구들은 또 뭐야. 아우 쪽팔려. 저기 있는 며느리들은 하나같이 좀 혼미한 건가? 그런 거예요? 아니면 뭐 월 500씩 쪽팔린 보상금이라도 따로 받나? 500이면 하루 종일 입고 있죠. 7번. 종갓집보다 일이 훨씬 더 많은 게 바로 이런 대가족입니다. 뭐? 일하는 사람이 많아서 할 게 없을 거라고? 어처구니가 없네. 아니 사람이 많으니까 일이 많은 거지. 이게 뭔 개소리야. 12명분 설거지 해봤어요? 싱크대 꽉 차요. 30명분 설거지 해봤어요? 싱크대 꽉 찬 그 설거지를 최소 서너 번은 반복으로 해야 됩니다. 헹군 그릇 엎어두려고 김장 다라이가 기어 나오죠.
12명분 밥상은 큰 상 2개를 붙여 찬마다 대략 4개씩 담아내죠. 30명은 말입니다. 거실에 큰 상 2개 붙이고 또 방방마다 또 따로 차려요. 그 와중에 며느리는 물시중, 간장시중, 반찬시중 들며 부엌에서 대충 먹다가 어른들 다 먹으면 그거 치우고 과일, 술, 커피상 또 차려야 된다고. 하, 이미 다 지난 일인데 쓰다 보니까 울컥하네. 팔촌까지 상 차려 먹이던 내 며느라기 시절 떠오른다. <laughs> 대댓글. 쓴이가 이 글을 꼭 봤으면 좋겠다. 아우씨, 개소름 돋아. 8번. 1번 진짜 싫고, 2번 소름 돋을 정도로 싫고, 3번 이거요. 보자마자 저도 모르게 비명 질렀어요. 아니 이게 고민할 거리가 되는 거예요 정말? 정말? 9번. 아니 드레스는 딸내미들이나 물려주지 왜 며느리한테 줘? 저기요, 보통은요 금은 보화를 물려줍니다. 끌끌. 10번. 나는 또 뭐 얼마나 대단해서 일어나 싶은 마음에 쓴이한테 욕이나 좀 해주려고 들어봤는데 이건 뭐 완전 지하 던전 탐험 이야기네. 헐, 절대 돌아올 수 없는 던전 말이지. 11번. 나는요 이런 거 너무너무 좋아해요. 그러니까 정확히는 미친 사람들이랑 피 터지게 싸우는 거 말이죠. 저 집에 시집 가가지고 아기는 내 성씨 물려줄 거야 이것들아 이러면서 개 난동 부려보고 싶다. 개꿀잼 끌끌끌끌. 그러니까 옛날에는 이런 경우가 좀 많았죠. 그런데 또 고만고만하게 산 이유가 뭐냐면은 시집 오기 전에 살던 친정집도 그랬기 때문에 막 거기서 거기야. 다 대가족이고 옛날 말입니다. 막 60년대 70년대 이럴 때요. 그러니까 큰 그게 없는데 요즘에 이렇게 해버리면 적응 못하죠. 그렇게 살던 사람이 아닌데 어떻게 살겠습니까? 이건 아니죠. 뭐 나쁘다를 떠나서 이건 안 맞는 겁니다. 절대 못 버틸 거예요. 감사합니다.